안녕하십니까, 길동입니다. 오늘은 가방을 메고 있죠. 음, 아주 들고 다니기 편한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뭐냐면은 가방 속에서 꺼내는 이 제품입니다. 에프엑스 엠엑스 파이브라는 음, 모노포드고요. 어, 접었을 때 길이가 이렇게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네, 요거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작고 가볍고, 어, 제가 돌리는 거 보십시오. 아주 쉽게 돌립니다. 작고 가볍고 사용하기 편한, 어, 그래서 가방 속에 놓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으신 그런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사용하기 편한 건 딴 게 아니고 얘는 그냥 돌리는 타입이에요. 여기 보시면 돌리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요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을 잡고 여기만 돌려주면 됩니다. 다 쑥 빠지죠? 이렇게. 그리고 반대로 다시 여기 잡고, 여기 딱 메탈로 되어 있거든요. 여기 잡고 풀었던 반대 방향 돌리시면은 조여집니다. 이게 다예요. 그러면은 딱 고정이 돼요. 작고 가벼운 만큼 무거운 장비를 쓴다기보다는 그냥 그 평상시에 들고 다니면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셀카봉 용도로 쓸 수 있고요. 다 빼신 게 아니니까 그렇게 쓸 수 있고, 삼각대를 사용하기 좀 어려운 그런 환경이라든지 좀 약간 어두울 때, 실내일 때 이럴 때 쓰시면 딱 좋은 제품입니다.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밑에 메탈 있죠? 손잡이, 여기 고무가 있고요. 고무발이 있고 손잡이가 있고, 여기를 돌려주시면, 들으셨나요? 뭐가 딱딱딱 소리, 소리, 소리가 나죠? 소리가 한 번 나면은 소리가 다 들릴지 모르겠는데 요 돌릴 때 느낌이 나거든요. 한 번만 하면은 하나만 빠집니다. 뭐가 빠질지 몰라요. 하나만 빠져요. 한 번 더 돌리시면, 살짝 돌리시면 두 개가 빠집니다. 이렇게 해서 다 뺐다 넣었다를 할 수 있으세요. 그 돌리실 때 요거를 내가 꽉 잠가야지 하고서 있는 힘껏 돌리실 필요는 없으세요. 그냥 안 돌아갈 정도만 돌리셔도 충분히 고정이 됩니다. 원하는 대로 길이 조절 다 가능하신 거고요.
위에서부터 설명해 드리면은 위에 이렇게 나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어, 근데 하나는 나사가 막혀 있고 하나는 뚫려 있죠. 이건 뭐냐면은, 어, 렌치로 여기에 누르시면은 요 헤드 디스크 요 부분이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막혀 있는 부분은 반대쪽 여기 보시면 뚫려 있어요. 똑같이, 어, 렌치로 돌리셔 가지고 얘는 헤드를 고정하는 거고요. 여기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은 모노포드와 헤드 디스크가 안 풀리게 고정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, 어, 너 나사를 뒤집어서 쓰고 싶다 하시면은 얘를 풀어주시고 뒤집어서 나사 풀어, 풀어서 뒤집어 쓰시면 되는 거고, 이제 안 풀리게 하실 땐 다시 고정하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쓰는 부분이긴 한데 혹시 헤드가 풀릴까봐, 음, 걱정되시면은 여기 부분을 돌리셔가지고 나사가 이렇게 나와서 헤드 바닥을 잡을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. 무게도 제가 장난치듯이 막 돌리고 있잖아요. 무게도 이백 그램대, 금액도, 어, 삼만, 사만 원대인가? 삼만 원대인가 그래요. 모노포드만. 이렇게 해서도 아주 그냥 가볍게, 뭐 무게도 이백 그램대로 알고 있고, 음, 거기다가 나사는 팔분의 삼 인치와 사분의 일 인치 다 또 뒤집어서 듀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헤드 어떤 헤드든지 다 쓸 수 있고요. 심지어는 카메라도 바로 할 수 있는데, 아, 헤드는 꼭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요 고무발 같은 경우는 이게 빠져요. 돌리시면 이게 빠지는데 팔분의 삼 인치 나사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이런 이제 모노포드 스탠드라고 하죠. 이런 거에 결합해서 쓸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요런, 요런 식으로 뭐 기본은 고무발 빼고 옵션으로 구매하시는 고무발을 쓸 수도 있고, 스파이크를 이렇게 결합해서 쓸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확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작고 가볍고 그리고 금액도 보시면은 카본문이죠. 예. 뭐 첫 단만 그렇긴 한데 일단 카본이라는 것도 있고, 나는 딱 봤을 때 저렴해 보이진 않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도 저렴하고, 음, 가방 속에 들어갈 정도로 편하고, 그냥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, 그리고 빠르게 쓸 수 있는 그런 모노포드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뭐 필요에 따라서는 여기에다가 이제 뭐 팔분의 삼 인치 나사 같은 거 하나 더 박으시면 헤드 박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, 셀카봉을 쓸 수도 있고요. 이걸로 사람 때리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예.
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더 이상 뭐 드릴 말씀 없어요. 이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얘기했습니다. 예, 아주 간단하게 모노포드 에프엑스 엠엑스 파이브 제품을 가지고 그냥 간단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동입니다.